안녕하세요. 저는 경북 의성에 왔습니다. 예, 의성에 와 있는데요. 어, 이쪽은 다행히, 음, 다행히 이제 산불이 이쪽으로는 번지지 않아서 제가 왔습니다. 의성, 뭐 안동, 영덕 이쪽 지역이, 경북 지역이 굉장히 산불로 인해서 아직도 좀 진화가 덜 된 상태이긴 한데 좀 안타깝네요. 조속히 뭐 이 영상 올라갈 때쯤 되면 다 완진이 되겠죠. 이곳은 사장님께서, 건물주분께서 뭐 봉양면 쪽인데요. 이곳은 자두가 유명하죠. 지금 또 한 이, 삼 개월 또 기다려 주셔가지고 제가 왔습니다. 뭐 지금 보시는 것처럼 타일이 뭐, <laughs> 뭐 일부 제거도 해 놓으셨고요. 많이 떨어지고 또 집이 아무래도 노후되고 오래되다 보니까 뭐 단열용 혹은 뭐 가벽용으로 이렇게 판넬도 뭐 뒷면 쪽엔 대놓으셨는데 뭐 단열이 전혀 안 되죠. 음, 창호도 미리 좀 교체를 해 놓으셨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렇게 지금 외형상 좀 안 예쁩니다. 솔직히. 어떻게 또 변신이 될지. 한 삼십 년 전부터 이런 주택, 이런 양옥집 스타일의 주택을 많이 지었는데요. 단층이면서 옥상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있고, 어, 필로티 조금 빼가지고 이렇게 많이 졌죠. 이것도 한번 제가 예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리모델링. 그래서 외형이 바뀌면 굉장히 또 건물의 가치도 살아나고요. 또 지내는 동안 쾌적하게 지낼 수가 있으니까 어, 한번 염두하셔가지고 전화 주시면 제가 예쁘게 잘 해드리겠습니다. 시공 전후 한번 비교해 보시면 어, 비용이 좀 들더라도 잘했다, 어, 그런 생각 들도록 예쁘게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배면부 쪽인데요. 이쪽 판넬로 되어 있던, 샌드위치 판넬로 되어 있던 부분에 지금 단열재 이렇게 다 부착하고 지금 아침에 작업하고 있는데 벌써 어제하고 오늘 실내 온도 차이가 좀 많이 나신다 그러니까 확연히 지금 이 상태에서만 봐도 단열이 충분히 잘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단열 작업, 메쉬 미장 작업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이제 뭐 벽체 프라이머 한번 발라주고요. 또 이제 중도, 상도 작업할 예정이고요. 저희 컨텐츠가 좀 별 볼 일 없습니다. 뭐 빈약하지만 그래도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제가 지방 쪽으로 많이 다니다 보니까 그 지역 정보라든가 뭐 소소한 거지만 뭐 지역 인구수라든가 뭐 유명한 특산품 그런 거 제가 앞으로 소개해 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좀 눌러 주십시오. 의성 특산품으로 또 의성 마늘 유명하죠. 그리고 의성 하면은 국내 최초로 어, 컬링 경기장 이렇게 지어가지고 동계 체육에 굉장히 이바지한 그런 지역이기도 합니다. 이천십팔 년도에 평창 동계 올림픽 당시에 그 여성 컬링팀, 유명한 팀 있죠? 킴팀? 그 영미 영미 부르던, 예, 그 연고지가 의성이었죠. 지금은 그 킴팀이 제가 알기로 강원도 쪽으로 아마, 예, 이적한 걸로 알고 있고요. 의성 사과도 유명하고, 예. 이곳 봉양면 쪽은 또 특히나 지리적으로 아주 양지바르고 채광이 좋고 해서요. 음, 자두 농사도 아주 유명한 곳입니다. 예, 자두도 참 맛있게, 예, 아주 유명한 곳이니까요. 자두 한번. 자두나무 꽃잎이 지금 활짝 피어오르고 있습니다. 지금 몽우리도 꽃잎을 벌리려고 지금 활짝 피고 있고요. 이렇게 꽃잎이 피어야 또 열매를 맺기 위해서는 또 뭐 벌들이 또 파리들이 날아와서 암수라고 수술하고 또 수정이 돼야 또 열매가 잘 맺히겠죠. 올여름에는 유월부터 팔월까지 그 종류별로 해서 자두가 생산된다고 하니까요. 예, 또 올여름에는 대박 나시길 바라겠습니다. 예, 참 이 꽃잎 한 장도 이 식물도 암술이 있고 수술이 있고, 예, 그 생식기관이라고 하죠. 그 생식기관을 통해서 자연적으로 또 수정이 돼서 또 열매가 맺히는 거 보면 참 놀랍습니다.
이곳도
이것도 지금 약간 비탈길 쪽에 있다 보니까 저 아래쪽은 좀 높습니다. 그래서 일부 비계도 좀 설치했고요. 그래서 이제 비티 비계 놓고 이렇게 작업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비계 설치하면 또 아무래도 비용이 올라가니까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좀 공사비 조금 덜 나오게 저희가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저희 노블스톤 색상 이미지입니다. 노원홍이고요. 대리석하고 거의 비슷하죠? 줄눈 제거하고 있는데 아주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진짜 대리석을 붙인다 그러면 이런 벽돌집에는 어렵, 어렵죠? 우리가 하지 각간 작업도 해줘야 되고요. 저희 외벽 리모델링 공사 마무리가 다 됐습니다. 지금 옆에 우리 저 집주인 사장님 계신데, 사장님 저 어떻게 우리 저희 일주일 전에 왔을 때 그날 많이 추웠잖아요. 마지막 꽃샘추위라.
많이 추웠죠.
예, 저희 근데 단열 작업만 해놓고 다음날 좀 어떠셨나요?
단열 작업만 한 상태에서 하룻밤을 잡았는데 아, 완전히 틀렸습니다.
예. 예, 예. 아, 그러셨어요.
훈훈한 느낌이 예, 있었습니다.
아, 그러세요. 저 우리 저 교장 선생님이시기 때문에 거짓말 안 하십니다. 이 건물주 사장님께서 또 정년 퇴직하신 선생님이시니까 확연히 좀 차이가 느끼셨죠?
아니, 완전히 새집 됐네요. <laughs>
<laughs> 예, 마음에 좀 드세요? 이, 이게 지금 몇 년 됐던 건물이라고 그러셨죠?
예, 마, 마음에 듭니다. 한 삼십 년 되었던 건물을.
삼십 년 정도요. 그래서 지금 비용이 좀 들더라도 요렇게 이제 한 몇 년만 지내시면 공사비 뽑고도 남습니다. 그, 그, 그렇게 생각되시죠?
아유, 당연하죠. <laughs>
<laughs> 예, 아주 어떻게 이번에 창호도 전체적으로 교체하고 나니까 건물이 완전히 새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너무 색상도 저희가 대리석 중에 좀 가장 많이 하는 색상입니다. 노원홍이라고 저희 이미지 가까이서 한번 보시게 되면 거의 대리석하고 흡사하죠. 지금 표면이 노블스톤이 이제 최대 장점이 내후성에 좋습니다. 비산먼지가 이렇게 날리더라도 비가 오면은 자연적으로 이렇게 씻겨 내려가는 아주 내후성이 좋은 제품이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공사하실 때 한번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곳은 처마 쪽도 기존에 이제 처마 천장 부분이 좀 오래되고 지저분했었는데 같이 이렇게 색상 입혀주니까 아주 깔끔해졌죠. 일단 무엇보다도 소비자 또 집주인분이 좋아하시면 어, 저도 좋습니다. 이렇게 만족하시기 때문에 또 인터뷰도 같이 응해 주셔가지고 감사하고요. 시간만 맞으면 제가 제주도 말고는 뭐 거의 다 갈 수 있습니다. 예, 배 타고 가는 곳은 좀 어렵고요. 내륙권에 계신 곳은 제가 뭐 전라도, 호남, 영남, 부산까지도 갑니다. 전화 주십시오. 한번 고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좀 부탁드리고요.
사장님 수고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선생님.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